자, 여기는 구마모토입니다. 저 구마모토 성 외곽이 보입니다. 아, 네. 자, 노면 전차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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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오고 있습니다. 예. 이 구마모토의 이 노면 전차가 똑같은 게 없고 다 색깔이 디자인이 다릅니다. 자, 여기는 버스 정류장. 자, 또 이거는 한 낭짜리, 저거는 두 낭짜리. 자, 한 낭짜리 이렇게 또 진입하고 있습니다. 아, 이게 뭐지? 무엇에 쓰는 물건이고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이렇게 뭐 이 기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시내버스가 지나가고 있는데 조금 전에 뭐 학생들, 직장인들 많이 이렇게 버스 타고 내리는 것을 보았습니다. 지금 퇴근 시간대입니다. 그리고 학생들이 다 이렇게 자전거로 타고 다니고 그렇게 합니다. 이렇게 또 노면 전차가 다 진입하고 있습니다. 커버로 돌면서. 자, 또 하나 또 멋진, 야, 이거 보세요. 이거 완전 올드풍 아닙니까? 우와, 죽이네. 보세요. 올드풍이 올드풍. 와, 다 버스가 가렸지만, 와, 정말 죽입니다, 저거. 와, 아이고, 대형차들이 버스를 지나가는 바람에 제대로 포착을 못했지만, 아, 그래도 참 올드풍이네요. 네, 신사입니다. 신사. 구마모토 성 아래에 있는 자그마한 신사.
뭐 이런 게 좋은 게 아닙니까? 예. 좀 이렇게 뭐 또 이번에 왔으면은 현지에 와서 이렇게 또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뭐 이런 모습, 뭐 신사 모습이라든지 뭐 이런 그 대나무에 이렇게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초상나면은 <laughs> 대나무에다가 깃발 꽂고 이렇게 산녀 뒤따라가고 했습니다. <laughs> 뭐 그런 것이 아니지만 뭐 대나무를 깃발 꼽아놓은 거 보니까 어리죠. 초상 났을 때 산녀 메고 가는 깃발 뜨고 따르는 대나무 깃발 꽂고 따르는 그 시절이 조금 생각이 납니다. 네. 누군지는 모르지만 심심하겠어. 거기 앉아 있으니 심심하죠. 누군지는 모릅니다. 이 다 큰 사람들이 말이야, 칼을 차고 말이야, 칼장난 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, 뭐 하는 겁니까 지금? 예? 아이고, 이제 철들었는지 철이 들려고 하는지, 아, 해가 꼬이네 내가. 야, 이 무슨 꽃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꽃이 참 예쁘네요. 꽃 따라, 길 따라, 세월 따라, 그 다음에 뭘 따라가는, 뭐 따라갖고 내 발길이 닿는 대로. 자, 이게 꽃이 정말 아름답지만 꽃 이름을 모른다고. 깨끗하죠? 네, 쓰레기가 없습니다. 깨끗하고, 그리고 뭐 일단은 깨끗하니까 보기는 좋습니다. 네, 짧은 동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횡설수설 동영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